안녕하세요. 덕이네 이모입니다. <laughs> 오늘 하루 잘 보내셨어요? 저는 퇴근하고 이제 김장김치에다가 그리고 보쌈, 그 다음에 통영에서 굴이, 통영에 지는 굴이 좀 싱싱하잖아요. 그래서 통영 굴 주문했는데 오늘 왔어요. 그래가지고 굴, 그 다음에 굴 무침 준비해왔어요. 오늘은 너무 안주가 좋아서 신랑이랑 술 한잔 하려고요. 맛있게 먹을게요. 오늘은 갈치 소젓갈 이 레시피만 하고요. 이거는 김치나 굴이나 그다음에 이렇게 보쌈은 저번에 레시피가 있어서 안 했어요. 예, 제가 갈치 소젓갈 좋아해요. 한잔 할게요. 짠, 짠. 아, 내가 좋아하는 것만 있으니까 막 설레요. 또, 또 설레요. 굴. 겁나 커버려. 음. 와. 음. 진짜 맛있다.
김치 좀 잘라줘.
이렇게 길게 먹어. 신랑 드시기 불편하시니까 좀 자를게요. 여기 아, 안에 있는 건 조그만 해. 김치에다가 굴, 그 다음에 음, 맛있다. 같이 소젓갈에다가 넣고 굴, 굴 넣고 굴 무침, 굴잔치, 굴잔치. 안주가 좋은 게 또 한 잔 때려버려. 여보. 짠, 짠. 음. 같이 소젓갈에다 싸 먹으면 맛있어.
칼칼한 맛.
음. 저희는 김장하잖아요. 그러면은 같이 소젓갈을 넣거든요. 근데 같이 소젓갈도 아까 레시피 할 때 제가 그 이거 했잖아요. 그거를 사놓고 냉장고 넣어놨다가 그때 그때 드시고 싶을 때 양념해가지고 드시면 돼. 이거 막 사면은 비싸요. 그러니까 그 젓갈, 젓갈만 전문적으로 파는 재래식 시장이 있거든요. 거기 가가지고 그 갈치 큰 거 말고 제가 이렇게 아까 산 거 있잖아요. 그거 사도 그 가정, 일반 가정주부님들은 일 년 내내 드시고도 이 몇 년 드실 거예요. 이것만 드신다면. 어, 김치 잠깐 담으실 때 그때 젓갈 조금 넣어갖고 갈치 소젓갈 조금 추가하면은 진짜 맛있어.
이거 와사비에다가 하나 때려버려. 짠, 짠. 여보 고마워. 아우, 진짜 맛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자기 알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이거는 사계절을 먹을 수 없는 거잖아요. 가을이나 겨울에만 먹을 수 있는 거라 여름에는 진짜 먹고 싶어도 진짜 끙끙 앓고 참고 있다가 이때 많이 먹어야 돼. 나 같은 사람. 같이 소주갈 넣으면 진짜 맛있어. 음. 밥이 안 들어가. 우선은 영양 보충을 해야 돼. 나는. 응, 너도 먹어야지. 어메, 내 새끼도 먹어야지. <laughs> 아, 진짜. 김치에 있는 굴도 맛있고, 굴무침도 맛있고. 음, 너무 행복해. 아, 와, 같이 소주가 진짜 맛있네. 같이 소주가루 넣어갖고 먹으니 진짜 맛있어. 저는 항상 냉장고에 넣어놔요, 이거. 근데 마늘 넣고 고추 넣고. 근데 저는 보쌈을 먹어도 굴이 있어야 좋아해. 그러니까 여름 같은 거는 못 먹고, 예, 이때 많이 먹어요. 이게 영상이 조금 올리더라도 좀 이해해 주세요.
짠! 짠, 짠! 너무 맛있다. 음. 아, 진짜 개운하다. 국물. 이거 저희 신랑이 했어요. 국물이 없다 하니까 신랑이 얼른 만들라고 왔어요. 자랑해, 신랑이. 진짜 보쌈 있잖아요. 이거 수육할 때 저처럼 한번 식용유 살짝 넣어가지고 약한 불에다가 여기 익혀가지고 저처럼 한번 해서 진짜 한번 드셔봐. 뒤집는. 그 콜라겐 쫄깃쫄깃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저도 닭발이나 막 껍데기 좋아하시는 분들. 이게 확 잡아준다니까. 아까 쫄깃쫄깃 한다니까요. 와, 진짜 크다. 한 잔 때려버려요, 진짜. 와, 진짜 오늘 진짜 내일 일, 일, 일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 <laughs> 짠! 아, 와사비. 음. 미치고 환장하네, 진짜. 다 좋아하는 것만 있네. 우선은 밥을 좀 한 숟가락 떠야지. 밥을 넣고 여기서 내가 좋아하는 갈치속젓갈 양념, 네. 넣고 굴, 대빵 큰 거 넣고 청양고추 넣고 마늘 넣고.
또 한 잔 때려보라. 완전 좋은 게. 짠! 짠, 짠! 음. 음. 겁나 맛나보라. 너무 행복해.
큰 거는 큰 거.
김치는 안 들어가 보여. 굴이 너무, 굴이 너무 싱싱해가지고, 너무 커가지고, 너무 맛있어갖고. 음. 여보, 먹자. 내가 또 헛짓거리 하, 하는 사이에 우리 신랑이 다 드셔버렸네. 혼자 막장 내가네. 다 드셔봤어? 나는 괜찮아. 우리 구독자님이 계시니까. 자, 우리, 자, 우리 구독자님. 짠! 짠, 짠, 짠. 애롭잖아요. 사랑합니다. 아, 겁나 맛나보라. 굴이 맛있어가지고.
굴풍년이네. 아, 김치가 인기가 없네요. 굴이 인기가 많네, 오늘은. 보쌈하고. 아, 그냥 굴이 있고 보쌈이 있고 하니까 막 눈이 막 돌아가가지고 신랑한테 아, 이거는 소주 안주다 그러면서 먹어야 된다 그리고 했는데 아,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제 신랑도 맛있게 드시고. <laughs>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